KBS WATV가 지난 9일 개국식을 개최하고 워싱턴주 한인사회는 물론 워싱턴주 주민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지역 대표 방송국으로 발전해 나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진일이 부사장의 사회로 페더럴웨이 코헤몰에서 진행된 이날 행사에는 제이 인슬리 워싱턴주 주지사와 피트 본 레이바우어 킹카운티 광역의원, 페더럴웨이시 짐 페럴 시장, 짐 버비지 부시장 및 시 직원 등 미주류 사회인들이 대거 참석해 방송국의 앞날과 발전을 축하했으며 홍윤선 시애틀 한인회장을 비롯해 정현아 워싱턴주 상공회의소 회장, 이수잔 평통회장 등 대부분의 한인단체장들도 참석했습니다.
분위기가 있는데요. 그동안에 다 원하시는 KBS 와TV가 이루어진 했었고요. 그 이후에 이제
또한 박영민 전 페더럴웨이 시장과 이진영 워싱턴주 상원의원 후보 등 한인 정치인들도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오후 6시 20분 제이 인슬리 주지사의 입장과 더불어 시작된 이날 개국식은 박재영 대표와 로버트 김 이사장의 인사말을 대담 형식의 영상으로 준비하는 등 색다르고 스피디한 방식의 개국식으로 호평을 받았습니다.
KBS WATV는 한국의 국영방송인 KBS의 해외 방송 서비스 KBS 월드의 서북미 로컬 소식이 더해 방영되는 방송입니다. 컴캐스트 350번 채널하고 DTV 44.4번 채널 통해 볼 수 있는데요. 컴캐스트 351번 채널은 컴캐스트 TV 가입자는 누구나 볼 수 있는 basic 채널에 속해 있기 때문에 워싱턴주 100만 가구에 300만 이상의 시청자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KBS와 TV는 영어 자막, 중국어 자막이 이제 방송의 밑에 서브타이틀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외국인들이 저희 방송을 즐기기에 아주 상당한 매력이 있는 방송이라고 생각합니다.
KBS 아메리카는 미 전역의 네트워크를 갖고 있는 방송사입니다. 그동안에는 시애틀 지역에서 지역의 뉴스를 많이 보급을 못 해드렸는데 이번 KBS와 TV의 개국을 통해서 시애틀 지역의 뉴스를 미 전역에 같이 공유하면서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KBS와 TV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이어 각계각층의 축사도 이어졌습니다. 부임 후 한인들에게 첫 선을 보인 제이 인슬리 주지사는 미주 내 어떤 주보다 한인사회를 비롯해 다양한 인종이 더불어 살고 있는 워싱턴주에 이렇게 훌륭한 한인방송국이 개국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한다며 앞으로 한인사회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방송국이 될 뿐 아니라 나아가 타민족들과 친밀히 소통하고 모든 커뮤니티가 다 함께 하나로 나아갈 수 있는 교두보 역할을 해달라고 격려했습니다.
We really have a bit of a crisis today in the lack of professional journalism and the ability to have professionals helping us understand, sort out the truth from things that are not the truth. We are now sort of deluged with social media of information coming through channels that we self-select, and we only sort of select the channels that we like. KBS, we know, is going to be a fair representative to make sure that we all get a source of truth that comes through professional eyes and professional voices, to have professional ethics, to try to share the news that is actual truth rather than fake news.
We're blessed in this community to have Radio Hankook.
페더럴웨이시 짐 페럴 시장은 페더럴웨이시는 미주 최초 한인 경찰국장인 앤디 황 국장과 워싱턴주 최초 한인 시장인 박영민 전 시장이 배출된 도시라며 이처럼 한인사회와 끈끈한 유대관계를 맺고 있는 페더럴웨이시에 한인을 대표할 수 있는 TV방송국이 개국하게 된 것을 무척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앞으로 좋은 방송으로 한인사회와 페더럴웨이시, 워싱턴주를 대표하는 방송국으로 발전하길 기원하겠다고 축하했습니다.
We're blessed to have a great newspaper, the Federal Mirror. Station as well, and we're very blessed now. We've had KOAM, and KOAM that's been here is a great a lot about the special relationship that our community has and our country has with the
KBS와라는 이름을 응모해 당첨된 수상자들에 대한 시상도 이어졌습니다. 아시아나항공 윤영남 지점장은 채널명 공모전 당선자 김소연 씨와 서성여 씨에게 각각 항공왕복권을 전달했습니다. 이날 한 참석자는 워싱턴주를 대표하는 제이 인슬리 주지사가 부임 후 처음으로 한인 행사에 참석하는 등 한인 중심의 행사를 뛰어넘어 주류사회와 한인사회가 하나가 된 행사라며 앞으로 KBS와 TV 방송국이 한인사회에 정말 필요한 방송국이 됐으면 좋겠다고 참석 소감을 전했습니다. KBS와 TV 김용석입니다.